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희가 거의 세 달 만에 집에 온 것 같은데요. 저희는 한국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지금 한국 가려고 히드로 공항에서 탑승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 제 동생 결혼식이 칠월 초라 가지고 지금 가서 이 주 자가격리 한 다음에 동생 결혼식 참석하기 위해서 지금 한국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완전 무장을 하고 잘 가서 이 주 자가격리도 잘 하고 결혼식 잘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 가서 뵙겠습니다. 슉. 여러분, 저희가 지금 한국에 왔습니다. 예. <laughs> 어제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뭐 보건소 가서 코로나 검사 받고 집에 왔더니 거의 여섯 시쯤 돼가지고 그거 씻고 밥 먹고 바로 자가지고 지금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다음날 아침이고 이제 이 주 동안, 이 주가 아니고 정확히 십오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코로나 검사 보건소에서 받았는데 바로 오늘 음성이라고 판정이 벌써 나가지고 코로나는 음성이고요. <laughs> 이 주 동안 열심히 자가격리를 하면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때까지는 저희가 자가격리를 잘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리고 저희는 자가격리를 저희 시댁에서 했는데 시부모님이 집을 비워주시고 저희가 이제 시댁에 들어가서 둘이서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했는데 집에 미니 탁구대가 있길래 탁구도 좀 치고 또 골프 그 퍼팅 연습하는 그게 있길래 그것도 <laughs> 골프 쳐본 적도 없는데 그것도 하고 놀고.
오.
우와. 아무튼 집안에 있는 무언가 재밌게 놀 수 있는 거리는 다 찾아가지고 했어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안 갔거든요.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음식. 저희가 런던에서 너무 한국 음식이 그리웠기 때문에 대망의 첫 번째 배달 음식을 시켰습니다. 음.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여러분, 간장게장이 왔습니다. 짜잔. 나 진짜 진짜 때깔이 장난이 아니야. 안타깝게도 여기서 이제 자가격리 브이로그가 끝나버렸는데요. <laughs> 어, 남편이 몸이 아파가지고 위가 더 안 좋아져가지고 죽을 소화를 못해서 믹서기에 죽을 갈아가지고 먹을 정도로 남편이 속이 안 좋아졌고, 제가 이제 감자를 깎다가 감자 깎기 칼로 새끼손톱을 이렇게 같이 탁 자른 거예요. 새끼손톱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날아가가지고 또 그거 때문에 또 한바탕 난리가 나고 <laughs> 일단 약국에서 어머님, 아버님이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약들을 사서 현관문 앞에 두고 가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을 많이 먹었어요, 저희가. 어쨌든 여러모로 남편도 몸이 아프고 저도 안 좋고 어떻게 이 주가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지금 열두 시거든요? 이제 저희 이 주간의 자가격리가 끝났습니다. 지금 자가격리 어플 지우고 저희 이제 병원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남편 위 아픈 것도 그렇고 위내시경 바로 예약 잡아놨거든요. <laughs> 정말 힘든 자가격리였습니다. 이제 자가격리 어플 한번 같이 지워봅시다. 원래 이렇게 자가진단하기를 딱 누르면 오늘 발생한 증상 뭐 아니요 하고 오늘 체온 재서 넣고 이것도 다 아니요 해서 저장하면 딱 되는 건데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마지막으로 했고 됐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국에 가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죠. 제 동생의 결혼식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희정이 왔어! 희정이 왔어!
제 동생이지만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저희 제부도 너무 멋있고 진짜 많이 컸구나, 우리가 이제 진짜 어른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동시에 동생한테 정말 미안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한국에서 안 살다 보니까 제가 도와준 게 정말 하나도 없고 저희 아빠가 이제 몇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상견례 때 저도 없고 아빠도 없으니까 저희 어머니랑 동생이랑 둘만 상견례를 다녀왔어요. 사실 그게 진짜 제일 미안하고 뭐 웨딩드레스 같은 거 고르는 것도 같이 못 가지고 뭐 물론 제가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진 않은데 제 결혼식 때는 동생이 다 도와줬거든요. 같이 골라주고. 일단 결혼식 자체도 못 갈 뻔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가족들도 불안해하고 저도 불안하고 해서 동생이 저한테 너무 무리해서 오지 말라고, 왜냐면 건강한 게 훨씬 중요하니까 자기 결혼식은 영국에서 축하해줘도 자기는 언니 마음 충분히 아니까 무리해서 오지 말라고 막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저희 동생이 결혼할 때는 한국에서 코로나가 많이 잠잠해졌을 때라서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에 딱 예약을 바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무사히 한국으로 가서 동생 결혼식에 이제 참석을 할 수 있었어요. 만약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을 못 왔으면 결혼식에도 상견례처럼 어머니랑 제 동생밖에 없었을 텐데 다행히도 우리가 오게 돼서 이제 옆 동생 웨딩 Video 촬영도 저희가 해주고 이제 옆에서 직접 이렇게 축하해줄 수 있어가지고 정말 감사하다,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게 어쩌다 보니까 좀 영상 편지처럼 <laughs> 돼버렸는데 <laughs> 어, 아무튼 동생 결혼식을 잘 참석하고 왔다는 거. 거의 세 달 가까이 한국에 있게 됐는데 이 사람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길래 이렇게 영상이 안 올라오지? 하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런던으로 다시 돌아왔으니까 앞으로는 옛날처럼 영상이 자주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음, 여기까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제 동생 웨딩 비디오를 편집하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
Why can't we be friends? It was so much easier before we got our feelings hurt. And I can't pretend that it's easy. Why can't we be friends? I used to be so close to you. What's a buddy supposed to